0,0,0 잔디월드, 예, 평면 맵에 나와 있고요. 코드 작성기를 열어서요, 영상 설명란을 통해 코드를 올려놨거든요. 파일이나 URL로 편하신 방법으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드를 불러왔습니다. 채팅 명령어 0으로요, 먼저 직교좌표계 XY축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올라가고요. Y좌표 60에서 그려지게 됩니다. 채팅 명령어 0. 네, 넓게 그려졌죠. 자, 방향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자, 저쪽이 Y가 있고 이쪽이 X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바라보는 방향이 맞겠습니다. 자, 다시 코드 작성기 열어서요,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어떤 값으로 그리냐면요, 극점을 정해줍니다. 자, 그리고 2차항의 계수, 최고차항이죠. 2차항의 계수를 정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여러분들이 정해줄 건 아닙니다. 어디서부터 그릴 건가 이거든요. 마이너스 100으로 제가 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극점과 2차항의 계수만 정해주면 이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분수는 적지는 못하고요, 소수로 적어야 됩니다. 만약에 분수로 적고 싶다면 계산해서 나누기로 적어주면 돼요. 예를 들어 2분의 1이다. 자, 그러면 1과 2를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좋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극점은 0,0이고요. 2차항의 계수는 2분의 1입니다. 채팅 명령어 1. 네, 봤습니까? 자, 지금 오래 걸렸던 이유는요, 굉장히 멀리서부터 그려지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그려보기 위해서 지워볼게요. 채팅 명령어 0. 네, 지워졌습니다. 잠깐 원리를 살펴볼까요? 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치역 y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에요. 2차 함수의 일반항을 적은 부분이에요. 2차항의 계수가 있고요. x- 극점의 좌표. 자, 이게 두 개 있죠? 예, 제곱이란 뜻입니다. 자, 그리고 극점 y 좌표. 예, 플러스 y죠. 자, 이렇게 2차항의 일반항을 y 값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이렇게 정의역 x 값에 따른 치역 y 값 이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일반항을 통해서요. 자, 이번에는요, 극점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10,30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음수입니다. 음수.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라서 뒤집혀지게 되겠죠. 마이너스 20분의 1입니다. 한번 그려보죠. 자, 채팅 명령어 1. 네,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기 노란색으로 극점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극점의 좌표와 2차항의 계수를 통해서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코드를 확인해 봤습니다.